내가 너네들을 위해, 어? 넌 어디가? 너네들을 위해서, 어? 물론 이제 당연히 해야 될 거지만, 어? 여기 모래랑, 모래 사왔고요, 모래. 너네들, 어? 똥을 좀 잘 가리라고 내가 모래 사온 거야. 그리고 또, 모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간식! 야, 이런 집사가 어딨냐? 간식. 참치예요, 참치. 일단 참치 한번 먹어보세요. 짜잔, 참치죠. 유후. 참치! 먼저 먹을 사람? 야, 그거 말고. <laughs> 이거 말고. 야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야, 얘들아. 여기 있다고. <laughs> 그렇지. 여기 있어. 그거 말고. 먼저 누가 먹을 거야? <laughs> 먹어봐. 인양이 하나 먹었고. 깡냥이. 그거 말고 이거. 나 무시하는 거 아니지? 야, 여기 있다. <laughs> 다 먹었어 벌써? 어디 갔냐? 아까 줬잖아.